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심리상담사 해몽 육 탄으로 늙은 아버지 등산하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꿈분석 심리상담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그러면 현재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는 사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이 꿈은 저희 아버님이 꾸신 꿈입니다.
예, 예.
아버지는 현재 팔십삼 세이시고 시골에서는 학문을 하신 분이라 금방에 크고 작은 일들을 조언해 주시며 사시는 분입니다.
예. 예. 예, 예. 또 말씀하십시오.
예, 현재 아버지가 췌장과 신장이 많이 안 좋으십니다.
예, 예.
살 만큼 사셨다가 치료를 거부하시고, 그렇게 살 만큼 사셨다고 이렇게 치료를 막 거부를 하시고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겨울에 들어서면서 누워 계시는 시간이 자꾸 길어지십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 이제 옆에 계시는 어머니가 그런 아버지를 보시다가 아버지를 원망하시는데 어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편찮으신 아버지도 아버지, 아버지지만, 아버지지만 옆에서 지켜만 봐야 하는 어머니의 고통이 너무 크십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 시, 시아버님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아, 아, 그러니까 아버님은 그 아프시는데, 아프시는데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살만치 살았고 병원에 가면 오히려 겁나는 것이 많거든요.
예, 예.
뭐 그래서 뭐 췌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조금 그 급한 그런 병이기 때문에 어차피 죽을 거 괜히 자기가 불안하게 죽는 것보다는 이대로 가고 싶어 하고, 그러나 엄마는 어, 시어머니는 뭐 시어머니라 했습니까?
네네.
시어머니는 또 그래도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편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원에 가자 하고, 뭐 둘 다 맞는 이야기지만 둘 다 틀린 이야기가 되죠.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서로 반대니까. 근데 급하고 이렇게 하니까 자꾸 자꾸 어떤 면에서 초기에 발견할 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 이제 혹시 아버지가 어찌 될까 싶어 두려운 마음에 해몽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꿈 같지는 않지만 흉몽도 대책을 세워주신다니 아버지께 작은 일이라도 해드리고 싶은 생각에 꿈, 꿈을 의뢰를 드립니다.
그러면 꿈 이야기 해보십시오.
예, 이제 꿈에 아버지 꿈입니다.
예, 예.
꿈속에서 동네 뒷산을 보셨답니다.
예, 예.
꿈에서는 늦봄, 초여름 같더래요.
예, 예.
그래서 산길을 따라 한 줄로 등산객들이 천천히 올라오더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버지 생각에 초파일 행사에 참석하려 하는 행렬인가 보다 생각을 하셨다네요.
예. 예.
그런데 절은 산 중턱에 있는데 등산 행렬은 절을 지나서 산을 넘어 가더랍니다.
예. 예, 예. 이것은 무슨 꿈이냐 하면은 그 초파일과 등산과 그 다음에 뭐 늦봄과 초여름 이런 상태지 않습니까?
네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그 어, 아버님이 지금 그 속에 그 병이 있지 않습니까?
예예.
어, 병이 있기 때문에 그 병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안 그래도 팔십세 살인데 이 병이 있다가 보니까 모든 장 기능이 좀 작동 잘 안 되죠.
아,
작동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등산을 하면 어떻습니까? 폐 같은 헐떡이죠.
예예.
헐떡이기 때문에 그 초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늦은 봄과 그 사월 초파일은 양력을 한 오월달쯤 되죠.
예예.
오월달쯤 돼. 그러니까 등선을 넘어섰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등선이라는 것은 음력 오월달이 우리는 하지기 때문에 제일 높죠.
예예. 네네.
어, 제일 태양이 중심에 있으면서 그 하늘 중앙에 있기 때문에 그 너머기 때문에 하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 아, 그 아버님의 어떤 그 병환이 있지 않습니까? 좀 짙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엄마야, 어떡하노?
그리고 특히요, 그 사월 초팔이라고 나왔죠?
그래요? 예예. 예예.
그러니까 사자는 죽을 사자도 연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 모든 장 기능이 이렇게 풀려져 가지고, 그러니까 자동차 같은 벨트가 늘려지듯이 뱀같이 쭉 길게 이렇게 그러니까 늘어져 가지고 작동이 조금 힘들어지죠.
어, 엄마야, 어쩌나, 그래가. 그래가 이제 본인도 절에는 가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등산객 끝 행렬을 따라가기 시작을 했대요.
예,
그래, 이제 얼마를 걸어가니 일주문이 나와서 일주문 안에 들여다보니까 사천왕이 없고 바닥에 흙이 보이는데 아주 오래오래 먼지가 쌓여서 된 듯한 마른 흙이 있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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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거는 무슨 꿈이냐 하면은, 아까 사찰 쪽에 가보니까 일주문, 그러니까 그 절을 사찰에 들어간 입구를 이야기하거든요.
예예.
그런데 그 들어가면 사천왕이라는 것은 우리는 뭐, 뭐 사찰에서 뭐 동방 지국천왕, 남방 정장천왕, 서방 광목천왕, 뭐 북방 다문천왕 이렇게 사 대 천왕이 있어가지고 뭐 마귀들이라 이런 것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는 것은 그 아버님의 그 신체 있지 않습니까? 몸을 막는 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뭐 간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예예.
간 같은 병을 막는다든지 뭐 이런 어떤 뭐 안 그러면 뭐 위장 뭐, 뭐 심장, 폐 뭐 이런 계통. 그러니까 몸을 유지시키는 그 네 개가 없다는 것 자체는 기능이 상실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일주문 그 들어가 보면 일주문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 우리는 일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예예.
일자라는 것은 또 절마크가 이렇게 바람개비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병원에 가지 않는 아버님은 병원에 가가지고 식도를 통해서 우리 이렇게 그 보면은 그 촬영을 하죠. 몸의 상태를 그 어떤 뭐 엑스레이 같은 이렇게 뭐 속에 들어가 촬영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예, 예.
꼬불꼬불한 거 다 보이죠? 속의 병.
예, 예.
그러니까 일주문이라는 것은 식도를 가지고 일자를 쭉 집어넣어가 하는 것을 하는 거고, 사천왕이라는 것은 신체의 중요한 기능 네 개를 체크하는 겁니다.
예, 예. 아, 아.
그런데 체크해보니 기능이 전부 상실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떡하노. 어머, 세상에 큰일이네. 그래, 이제 죽은 흙 같아서, 그래, 아버지가 기분이 좀 안 좋아가 일주문을 얼른 벗어나 행렬 뒷줄을 따라 계속 올라갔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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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행렬을 따라서 산 중턱을 지난 후 앞에 등산객을 보니, 그래, 이래, 이제 사람들이 꽉 차가 있더라 하네요.
예, 예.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 다시 그 등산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등산을 했고 그 다음에 그 검사를 병원에서 이제 했지 않습니까?
예,
해보니까 자기 그 이제 약간 기능이 상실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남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민간요법밖에 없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공기 좋은 곳을 간다든지 가니까 그 사람뿐 아니, 그러니까 아버님뿐 아니고 모든 그런 아버님 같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 그런 민간요법의 장소로 가는 겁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아우, 세상에, 어떡하니.
또 다른 내용이 있습니까?
아니, 이제 꿈 이거까지 전문데요. 잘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잘 배운 게 아니고 아직 대책이 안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아까 사찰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예, 예,
사찰이라는 것은 우리는 어, 절사자도 되지만은 절이라고 하는 것은 음력 사월을 뜻하죠.
예, 예,
음력 사월은 초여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일주문을 뭐 아까 등선을 넘어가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그것은 음력 오월이라든지 이렇게 되면 아주 태양이 뜨겁지 않습니까?
그래, 이제 꿈을 지금 또 더 연결해가지고, 말씀, 예, 예.
아니, 저 계속 제가 풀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마무리 지을게요.
네,
뭐냐면은 그 그러니까 오월달에 태양이 높이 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가장 덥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하지도 있고. 그렇다는 것은 민간요법으로서 숯방이 좋습니다.
아,
숯방에 숯 덩어리가 아주 이글이글 타는 음력 오월 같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버님 병은 숯방에 가서 원적외선을 가지고 아주 그러니까 아주 꽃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꽃탕이라는 것은 사월 초파에 보면 모든 꽃이 피듯이 꽃탕 숯이 아주 이글이글 피고 있죠. 그 피고 있는 곳에 들어가서 아주 뜨거운 데는 한 십오 초 정도밖에 못 들어갑니다.
예, 예. 그렇죠.
들어갔다가 식혔다가 들어갔다가 식혔다가 하게 되면 아마 하반기 정도 해서 뭐 예를 들어 한 삼십여 회 정도 뭐 삼 일에 한 번 정도를 하신다든지 하면은 거의 완쾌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는 길에서 한 줄로 끊이지 않고 올라갔는데 지금은 등산객들이 일곱, 여덟 명 정도가 무리를 지어서 띄엄띄엄 떨어져서 올라가더랍니다.
예. 예. 아, 여기서 뭐냐면 지금 앞에까지는 그 일주문에 들어가 보니까 그 사천왕이 없다 했죠?
예, 예.
자기를 막아줄, 커버해 줄 수 있는 어떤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뭐 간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죠.
음. 예, 예.
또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숲방에 가면 어떻습니까? 기능이 살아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곱, 여덟 개라는 것은 음력 칠, 팔월이라고도 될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띄엄띄엄 그런 게 이제 띄엄띄엄 살아나기 때문에 비록 팔십세 살이다 하더라도 칠, 팔 명이 있다 했죠.
예, 예.
그럼 뭐 팔십칠 세, 팔 세까지 사신다는 거죠.
아, 그렇, <gasps> 어머야, 다행이다. 그리고 이제 한산해진 등산로를 보면서 이렇게 행사가 끝났는가 보다 하고 생각이 들어서 등산로를 벗어나 내가 가고 싶은 길로 들어섰는데 집으로 오는 방향 같았다고 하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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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에서 묘지가 되는 편 했는데 집으로 온다는 무슨 나아가지고 이제 완쾌가 집에 가는 거 아닙니까?
오, 어머 세상에, 다행이다. 그러니까 이제 연로하시고 본인이 원치 않는 치료를 강제적이라도 해야 하시는지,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 하는지, 다른 방법과 타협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 예. 우선 병원에 가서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버지에게 심각한 걸 알리고 민간요법이 그밖에 없다는 걸 알리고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아까 등산을 하는데 사람들이 등산을 제일 많이 안 하는 계절이 언제입니까?
네. 네네. 겨울이라고 봐요.
겨울이라고 볼 수 있죠?
예예.
어, 겨울이라고 볼 수 있는 것보다도 여름이라고 보니 더 많지 않겠어요?
아, 한겨울, 한여름에요?
어, 더운데 못 올라가죠.
아,
그렇다는 것은 숲방은 덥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다는 것은 아버님의 병은 한산할 때, 그러니까 가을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으면서도 자기는 하산하지 않습니까?
예예.
하산하기 때문에 집으로 간다는 뭡니까?
아,
완쾌대가 이제는 그 있을 필요가 없죠.
와, 그렇습니까? 그렇게 푸는가요?
예, 예.
와, 진짜 너무너무 멋지다, 야. 아무튼 간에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그 꿈을 형태를 빌어서 여러분에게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